안녕하세요. 여주행복부동산TV입니다. 오늘은 여주시 가남읍에 위치한 공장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A동 내부 모습입니다. B동 내부 모습입니다. 공장 건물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1257평, 건축 연면적은 445.6평입니다. 2018년도 준공 건물입니다. 건축 면적은 A동은 창고로 사무실 포함 149.5평, B동은 공장으로 146.6평입니다. 합계 296.1평이며 현재 보증금 6천에 월 600에 임대 중입니다. 올해 12월 말에 임대 종료라 입주 가능일은 23년도 1월 초입니다. C동 창고는 현재 보증금 1,500, 월 250으로 임대 중입니다. 전력은 225kW 저압이고요. 현재 지하수이며 정화조 사용입니다. 층고는 중앙기준 9m입니다. 영동고속 여주 IC가 12km, 중부내륙 남여주 IC가 11km, 성남장호원 자동차 전용도로가 10km 거리입니다. 출애라 진입 가능하고요. 주변에 민가가 없어 민원 발생 소지 거의 없습니다. 융자는 채권 최고액 10억 8천이 있고요. 본 건물 토지 총 매매 금액은 24억입니다. 본 공장까지는 2차선에서 250m 거리입니다. 토지 모양과 지적 형상입니다.
진입로 또한 출애라 진입에 넉넉해 보입니다. H빔 철골조 건물 공장이며 2018년도 준공이라 건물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층고는 외벽 기준 7m, 중앙 기준 9m입니다. A동이며 사무실 43평, 창고 106.5평 합계 149.5평입니다. B동이며 공장 149.5평입니다. A동 B동 현재 건축자재 가공공장으로 임대 중입니다. 사무실 내부 모습입니다. 문을 열면 남녀 화장실이 2개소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건물 뒤 공간도 넉넉한 편입니다. 이상으로 토지공장 설명을 모두 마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주행복부동산TV였습니다.